교육시설 재난공제회는 지난 십팔 일부터 오는 십이월 사일까지 전국 한파 취약시설 학교 우선 점검 대상 총 마흔여섯 개교를 찾아 한파 대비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공제회에 따르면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고 학교 수가 많은 서울 경기 지역 피해가 가장 많고 이어서 전남과 경남 지역이 피해가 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공제회는 매년 국내 교육연구시설의 겨울철 한파 피해 최소화를 위한 선제적인 대응 차원에서 교육부와 시도교육청 관계자, 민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민관 합동점검반을 구성해 예방점검을 수행합니다. 주요 점검 대상은 학교 시설물의 급수, 소방, 냉난방 설비 등의 유지관리 실태 확인과 바닥 침수 등 한파 이 차 피해 취약 요소 확인 등입니다.